이 길이 원래 제가 산책할 때 많이 가는 길인데 옆으로 꽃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 또 오늘 주말이라 가지고 토요일이라서 차들이 많이 가리고 있네. 그래도 와, 하얀 꽃이 폈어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이 차는 늘 이 자리에 있어요. 공기 좋은 치아파스의 맛있는 커피, 페어트레이드, 공정무역, 유기농. 망했나봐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저 차만 없으면은 뭐 심었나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집 텃밭이 잘 가꿔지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드디어 이 집 텃밭에 고추가 심어졌어요. 날씨가 따뜻해졌다는 증거죠. 작년에 우리 집에도 심었는데 망했어요. 너무 일찍 심어서. 그래서 이 집에서 심을 때를 기준으로 심기로 했는데 때가 됐네요. 오케이. 일주일 사이에 철쭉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날씨도 훨씬 따뜻하고 사람들도 많이 나옵니다. 강아지들도 많이 나오고. 4월 하늘이 이렇게 맑을 수가 있는가 싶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좋은 게 한 가지죠. 미세먼지가 없어요. 버스킹도 안 해요, 이제. 아유, 우리 아이들도 다 데리고 나오고. 젊은 사람들은 참 좋아요, 언제나 봐도.
여기도 내가 좋아하는 문구 Every day it's your birthday 가 쓰여진 카페로 가는 길이지요. 저기 수원 성곽도 보이고. 자, 오늘은 어디를 가려고 나왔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미트페커. 여기 와인 맛있는데 또 와야지. 오늘 목적지는 여긴데 오피큐알 수제버거랑 이런저런 것들을 파는 곳인데 내가 좋아하는 아르가 있는 곳. 근데 들어갈 수 있을까? 사람이 너무 많다. 걱정스럽군. 어쩌지?